컨트리맨 S 페이버드 모델이고요. 외장 컬러가 이게 slate blue라는 컬러입니다. 굉장히 좀 이쁜 컬러고 뭐랄까 좀 고급스럽기도 하고 좀 세련된 느낌이 제공이 되는, 게다가 무게감도 있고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페이버드는 이렇게 그릴이라든가 휠이 좀 금색으로 포인트를 줬기 때문에 굉장히 좀 세련된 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페이버드는 이제 19인치 휠 들어가 있고, 이제 클래식 같은 경우에는 18인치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페이버드를 하시는 건 옵션이 훨씬 더 좋습니다. 좋기 때문에 하시는 거고, 옵션이 또 그냥 굉장히 좋아요. 클래식 대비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윈도우 몰딩도 다 블랙으로 들어가 있는 데다가 roof rack도 블랙이고, 그리고 하만카돈 스피커, adaptive cruise도 들어가 있고, 일반 크루즈만 들어가 있습니다. 클래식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S 모델 같은 경우에 주행할 때 이제 블로우 밸브 소리도 들리기 때문에 굉장히 좀 드라이빙의 즐거움도 제공이 되는 게 컨트리맨 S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애플 카플레이도 좀 무선 연동해서 이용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런 카메라 화질도 굉장히 또 좋은데 독일차는 이게 안 되죠. 근데 도요타 렉서스는 사이드미러를 접어도 around view가 나옵니다. 근데 뭐 독일차라든가 현대기아차는 이게 안 돼요. 뭐 그런 차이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 애플 카플레이 무선 연동되고, 그리고 이런 ambient light도 고급스럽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고요. 2열에는 열선 시트는 없고 소모품이랑 C타입 충전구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시트 컬러 같은 경우에는 브라운이랑 블루랑 두 가지 중에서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의 개방감도 좋고 루프감도 블랙으로 되어 있고요. 2000cc 4륜구동인데도 연비가 10.8km, JCW랑 연비 차이가 거의 안 나기 때문에 JCW 하십니다. 볼륨감도 굉장히 또 좋고요. 이 slate blue는 굉장히 좀 세련됐기 때문에 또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25년식으로 바뀌면서 이렇게 추가된 컬러기도 하고, 레터링도 다 금색으로 마감이 되기 때문에 고급성도 강조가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 커버를 지키면 또 여유로운 수납 공간도 제공이 되고요. 12V 충전 소켓도 들어있고, 컨트리맨 S도 바로 출고되니까요. 페이버드 연락 주시면 안내드릴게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클래식 퍼스트 에디션입니다.